구독자님들이 테라스 문의가 참 많으신데 사실은 테라스를 지어서 분양할 수 있는 공간들이 좀 한정적이다 보니까, 지역적으로 한정적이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퀄리티의 테라스들이 많이 공급이 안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. 그런데 어디에는 있나요? 파주 운정에는 있습니다. 3룸에서 이렇게 중형으로 크게 만드는 거 쉬운 일 아닙니다. 복도 폭이 넓기 때문에 집이 좀 시원시원해 보이죠? 주방에도요, 수납 공간들이 아주 많아요. 중간에도 수납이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팬트리룸이 필요 없었어요. 거실도 탁 트이게 꽤 넓습니다. 주차장 궁금하셨죠? 여기는요, 필로티 주차가 전혀 없어요. 그만큼 이 건물의 대지 지분이 좀 높은 편이에요. 그래서 세대별로 한 대씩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오는데요. 입구 쪽으로 들어오는 진입로라던가 이렇게 여유 공간이 있어서 세대별로 1.5대에서 2대 가까이도 이면 주차가 가능합니다. 구독자님들, 오늘은요 테라스 촬영하기 좋은 날입니다. <laughs> 날씨가 너무 좋고요. 사실은 오늘 야외 촬영 많이 하기로 했어요. 바람이 많이 불어서 저랑 피디님하고 햇볕만 좀 피해서 <laughs> 촬영하기로 했는데 진짜 좋은 날인 것 같아요. 실내는요 3룸으로 되어 있는데 현재 제가 이제 4룸 테라스도 한번 촬영을 해드렸었고요. 오늘은 지금 3룸 테라스 촬영하려고 합니다. 훨씬 더 좀 가성비 있기 때문에 그래요. 총 2개 동으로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. 각각의 테라스 느낌이 달라가지고요. 우선 들어오셔서 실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전실에는요 다른 거 없이 그냥 깔끔하고 심플하게 신발장 위주로 딱 넣어드렸습니다. 들어오세요. 중문 통과해서 들어오세요. 여기는요 3룸이 좀 쾌적하게 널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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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어요. 3번 방부터 먼저 들어가서 볼게요. 자, 3번 방 들어오니까요. 와, 제가 지금 이제 1층 테라스에 촬영해서 이렇게 좀 약간 전망이 없게 느껴지는데요. 상층부로 올라가서 탑층이 4층이거든요. 여기 현장은 복층이 없습니다. 그래서 가장 위층으로 올라가시면 훨씬 더 채광이랑 이런 상태들도 더 좋으세요. 테라스만 보실 게 아니라 기준층도 보러 한번 오셨으면 좋겠어요. 널찍한 방이죠. 지금 현재 테이블 정도는 들어가 있는데요. 붙박이장 넣고 그리고 침대 넣고 다 성인분들이 방 하나 올곧이 쓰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 나오고요. 가전제품 전체 풀옵션 시스템 에어컨 넣어드리는 건 정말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. 자, 쭉 따라오십시오. 이제 건너편에 안방으로 왔는데 와, 안방은요 동향 방향으로 창이 있어요. 오전에 자동으로 눈이 떠져요. 자동으로 떠집니다. 자, 이 안방이요 꽤 길어요. 그리고 폭도 여유가 있고요. 하단에 사이즈 보이시죠? 아예 욕실 보시고요. 드레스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욕실은 많이 사이즈 안 키웠다 하더라도요. 샤워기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세면대랑 변기랑 이 간격도 꽤 여유가 있더라고요. 드레스룸 바로 보겠습니다. 화장대 겸용으로 포함하고 있는 상태에서 콘센트도 들어가 있고 헤어 드라이어 같은 거 쓰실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까지는 드레스룸 공간 확보해 드렸어요. 문 하나 달면요 정말 편하게 쓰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. 벌써 방 두 개 보셨거든요. 방 두 개가 문턱이 없어요. 요거는요 마루 시공이 되어 있는데 아주 깔끔합니다.
자, 요거 포세린 타일 느낌의 마루입니다. 자, 욕실 보신 김에 메인 욕실하고 한번 비교해 보시는 거 어떨까 싶어요. 제가 먼저 들어가 볼게요. 여기는요, 이렇게 조적 세면대가 있어서 요게 좀 인기예요. 같은 소재로 동일하게 다 썼기 때문에 좀 통일감이 있어서 차분해 보이고요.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하죠? 자, 아까 3번 방 보셨고요. 이제 2번 방 보실 건데 3번 방이 더 사이즈가 컸습니다. 그리고 이 방은요, 네모 반듯한 방이에요. 정사각형 방이면 붙박이장, 침대, 책상까지 충분히 들어가요. 주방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, 팬트리 룸은 실내 구조상은 없는데요. 이렇게 입구 쪽에 수납들이 다 있어요. 위쪽으로 상부 수납, 하부 수납 모두 들어가 있고요. 이런 상부 위에도 뭔가 이제 제품들을 올려놓고 쓰실 수가 있겠죠. 이렇게 턴하시면요, 이쪽에도 또 수납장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라운드 선반 처리가 또 코너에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요, 냉장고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. 식탁 연결해서 쓰실 수 있는 공간, 4인에서 6인에서 길게는 8인까지도 쓰실 수 있는데 팬트리 룸은 없지만 팬트리 룸 역할을 할 수 있는 수납은 일부 허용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주방 같은 경우에는 식세기는 풀옵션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 측면에 그리고 이렇게 수납장 들어가 있거든요. 근데 요게 수납이 꽤 커서 저도 좋더라고요. 큰 짐들이 많이 들어가요. 하부, 상부 모두 들어가 있고 동향 방향으로 주방 환기창 나 있으니까 이쪽 방향으로 열고 환기하시는 거 괜찮고요. 이렇게 싱크 볼도 좀 크게 들어가 있고 식세기 옵션 보셨어요. 밥솥, 광파오븐 렌지 넣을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죠. 그리고 인덕션 들어가 있습니다. 다용도실은 이렇게 알맞게 꾸며져 있는데요. 좀 네모 반듯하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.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따로따로 두고 쓰셔도 되고 보일러는 다 대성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테라스 보기 전에 제가 거실 살짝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거실은요, 이제 PD님이 넘어가셔서 한번 보여주세요. 여기는 남서향 방향으로 창이 뻥 뚫려 있는 그런 구조인데요. 거실이 3룸 치고는 꽤 크게 만들어져 있어요. 에어컨 그리고 양창 구조로 되어 있으니까 창문도 뻥view, 뻥view 이렇게 나오고요. 이 상태로 이제 현재는 커튼만 이제 시공을 해놓은 상태인데요. 커튼이든 블라인드든 예쁘게 설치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3룸 타입에서 생각보다 크게 거실 만들어냈습니다. 마지막으로 테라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바닥이 우선 되게 탄탄하게 되어 있어요. 여기 실외기 공간 뒤편까지도 다 테라스로 쓰실 수 있고 옆 세대랑 이제 분리해가지고 이렇게 펜스로 다 막아드렸습니다. 이쪽 공간에서 쭉 테라스 쓰실 수 있는데 이쪽 방향이 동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이쪽 방향까지, 북향 방향까지 테라스가 좀 나 있어요. 환한 쪽도 쓰시고 여기 뒤편으로도 또 쓰시면 좋은데요. 바로 주차장, 우리 집 앞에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내 차 주차하고 이쪽 안쪽으로 해서 집 안으로 들어오시면 어떨까 싶어요. 테라스 면적만 하더라도 도합 20평 정도 되는 왕테라스였습니다. 날씨 좋은 날 테라스 보여드립니다. 여기 현장은요, 야당동에 위치해 있는데요. 두 개 동으로 분양을 하고 있고 총 4개 세대의 테라스 세대가 있어서 가성비 있는 타입으로 오늘 최대한 촬영해 드리도록 했습니다. 3룸으로 내부도 30평대 중반이라서 아주 빵빵하게 크고요. 외부 테라스도 20평 가까이 되는데 동향 방향으로 환한 테라스가 또 연출이 되어 있고요. 여기 뒤쪽 방향으로도 이렇게 아늑한 테라스가 있어서 기역자 모양이라서 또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. 바로 주차장으로 연결돼서 나가실 수 있습니다.
단지 바로 입구에 운정사동 행정복지센터가 있어서요. 관공서 업무 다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마을버스 정류장, 승하차장이 다 인근에 있어요. 그래서 도보 1분이면은 지하철 타실 수 있는 마을버스 여기 탑승이 바로 가능합니다. 운정 야당 양방향으로 이동하시는 거 괜찮고, 자차는 설문 IC, 자유로 제2자유로도 모두 인근에 있으니까 운정 쪽 사시기 좋은 거 아마 잘 아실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빌라들이 많이 지어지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린 테라스들 유선문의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실입주금은요, 생애 최초 무주택자 기준으로 입주금 7천만 원부터 시작하니까요. 오늘 집슐랭 꼼장어가 소개해드린 집 마음에 드셨으면요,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구독 다 해놓으시면요, 저희가 추후에 올려드리는 가성비 있고 대출 잘 나가고 멋들어진 그런 테라스 세대들 많이 영상으로 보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자, 가을철 맞이해서 예쁜 집들 많이 있습니다. 집 보러 오세요.